안녕하세요. 그림 그리는 그양입니다. 제가 한 번쯤은 아이패드 관련 악세사리 리뷰를 해보고 싶었는데 오늘이 바로 그날이네요. 애플 펜슬을 쓰다 보면 떨어뜨릴 일이 꽤나 많은데 그럴 때마다 케이스를 입혀줘야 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게다가 원래 컬러가 화이트라서 가방에 넣고 다닌다고 해도 혹여나 때가 묻지 않을까 또 걱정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비쌀 필요는 없을 것 같고 네이버 최저가로 검색해서 구입해봤어요. 제품은 6,900원, 배송비 3,000원까지 해서 총 9,900원이에요. 괜찮게 산 것 같아요. 컬러는 총 9가지가 있었는데 제가 좋아하는 스카이 블루로 선택했어요. 택배 박스를 뜯으니까 이런 식으로 제품이 포장되어 있었어요. 케이스랑 뚜껑 2개가 들어있어요. 한번 끼워볼게요. 실리콘 재질이라서 그런지 들어갈 때 좀 힘들어요. 뚜껑은 살포시 잘 들어가는 편이고 뒷부분에 끼웠을 때 쉽게 떨어질 줄 알았는데 이렇게 흔들어도 멀쩡하네요. 그리고 케이스를 끼운 상태로 아이패드 옆면에 부착해봤어요. 평소처럼 잘 달라붙고 배터리 충전도 아주 잘 되네요. 당연히 안 될 거라고 생각했는데 너무 잘 돼서 당황했어요. 제품 설명에는 탁월한 그립감, 미끄럼 방지라고 하는데 평소에 불편한 적이 없어서 큰 차이는 모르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뚜껑이 있다는 게 큰 장점인 것 같아요. 원형, 펜형 두 가지 형태로 뚜껑이 들어있어요. 번갈아서 사용하는 것보다 평소에 하나만 끼고 다니다가 분실했을 때 보관해뒀던 나머지 하나를 꺼냈으면 좋을 것 같아요. 확실히 케이스를 씌우니까 이전보다 두꺼운 감은 있지만 크게 불편하진 않아요. 더블 탭도 제법 잘 먹히고 떨어뜨려도 기스 걱정이 없어서 앞으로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파스텔 톤이라서 얘도 언젠간 떼끼고 더러워져서 교체할 날이 오겠죠? 여기까지 애플 펜슬 2세대 케이스 리뷰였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안녕!